반갑습니다. 블로그 퍼스널 트레이너 웅드로입니다. 오늘은요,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업도 처음인데 블로그 마케팅도 처음이라 막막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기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 괜찮습니다. 이미 시작하고 계시잖아요. 그 시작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성공의 씨앗을 심고 있어요. 그런데 블로그를 하다 보면 이게 맞나? 너무 비효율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런 적이 많거든요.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완전 초보를 위한 기초 블로그 시리즈. 오늘은 1편 블로그 도구 활용법 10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씨 크기와 정렬. 블로그의 기본은 읽기 편한 글이죠. 그 시작이 바로 글씨 크기입니다. 글씨 크기는 통상 15에서 16 사이즈가 적절한데요. 저의 추천은 16 사이즈입니다. 왜냐, 대부분 고객들이 모바일로 보기 때문이죠. 모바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적절하다고 느끼는 그 글씨 크기의 기준은 16이고요. 그 이상으로 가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모바일 환경에서 비교해보면 좀 더 빠르게 느끼실 수 있어요. 또한 정렬은 브랜드 블로그를 사용하는 사업자 전문직 분들이라면 무조건 좌측 정렬로 맞춰주세요. 좌측 정렬은 독자가 읽는 흐름에 맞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정보를 습득할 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시선이 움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브랜드 블로그는 예쁘게 보이는 것보다 한 줄이라도 더 읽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좌측 정렬을 기본값으로 설정해 주세요. 첨언하자면 중앙 정렬은 여행 후기 글이나 체험단 분들이 쓰는 글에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글씨체. 글씨체는 5가지 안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좀 더 깔끔하고 무난한 느낌을 전달하고 싶다? 나눔고딕, 나눔 바른고딕, 나눔 스퀘어. 조금 더 전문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싶다? 나눔 명조, 마루부리. 이 나눔 명조와 마루부리는 칼럼 형식의 글을 자주 쓰는 병원이나 법률 전문직 분들에게 굉장히 어울리는 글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손글씨 느낌 나는 글씨체 3가지, 우리 딸 손글씨, 바른이피, 다시 시작해는 기본 서체로 쓰기에는 가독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 글씨체는 강조하고 싶은 문장에만 가끔씩 활용해주세요. 글씨체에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를 선택했으면 꾸준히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브랜딩이라는 것은 나의 컨텐츠가 오랫동안 쌓여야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글씨체, 문장의 말투, 색 이런 것들이 일관되게 전달돼야 내 고객이 여러분이라는 사람을 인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인용구. 인용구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인용구라는 것은 사실 저명한 사람의 말을 빌려와서 출처를 밝혀서 활용하는 문장인데요. 블로그에서는 이 인용구를 특히 문단을 구조화할 때 유용하게 씁니다.
실제로 스마트 블록에 노출되는 블로그 글을 보면 인용구 기준으로 나눈 소주제와 그리고 거기에 포함된 이미지 한 장씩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구조화된 글은 네이버 봇이 좋은 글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네이버 로직은 조금씩 변화하고 있지만 구조화가 잘 된 글은 좋은 점수를 준다라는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본론 소주제의 내용을 나눌 때는 꼭 인용구를 활용해 주세요. 네 번째, 소제목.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인용구는 잘 활용하지만 90% 이상은 소제목이라는 개념조차 모르고 계십니다. 이걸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앞서 제가 말씀드린 글의 구조화 점수 때문입니다. 소제목을 실제로 탭에서 확인해 보면 글씨체가 30으로 커지는 효과밖에 안 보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끊임없이 네이버 봇에게 평가를 받습니다. 우리 글을 평가해서 숫자로 점수를 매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제 경험상 인용구는 스마트 블록에, 소제목은 웹문서, snippet 노출에 유의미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소제목 자체는 일반 글자와 다른 태그 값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예요. 포스팅 점수를 매기는 건 네이버 직원, 사람이 아니고요. 네이버 봇입니다. 이 태그 값을 가져가서 점수를 매긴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라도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이 소제목을 적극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최근 네이버가 신뢰도 중심 통합 랭킹 모델 테스트를 진행한다는 내용문을 발표를 했죠. 그 내용 핵심 중 하나가 바로 다양한 유형의 문서를 하나의 영역에서 노출시킨다는 것입니다. 즉 웹사이트든 블로그든 지식인이든 카페든 태그 값을 다 가져와서 점수를 매긴다는 소리죠. 예전부터 네이버는 구글에게 점점 점유율을 뺏기고 있죠. 저 또한 전문적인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구글 검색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요. 구글로 검색을 하면 정말 다양한 홈페이지의 칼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원하는 전문 지식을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로직을 가지고 있어요. 네이버도 그 한계를 인식한 것이죠. 앞으로 이렇게 통합 영역에서 노출을 시켜준다. 그러면 우리는 블로그 글에서는 그만큼 글의 구조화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소리이며, 이런 태그값 하나에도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는 소리죠. 다섯 번째, 구분선. 구분선 기능도 구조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구분선 또한 태그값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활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시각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특히 문단이 끝날 때나 소제목을 강조할 때 자주 활용하는 편입니다. 여섯 번째, 링크 연결하기. 링크 연결은 블로그 마케팅에서 필수라고 강조드립니다. 왜냐, 하나의 글에서 다른 블로그 글로 연결시킬 수만 있다면 내 블로그 체류 시간은 높아질 것이고 전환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 중간중간에 내가 직접 쓴 양질의 정보글을 연결시켜 준다면 다리를 놓아준다는 소리죠. 그렇다면 고객은 편리하게 그 다리를 건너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블로그 점수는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링크를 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링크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는 글씨에다가 링크를 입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첫 번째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왜냐? 글씨체에 링크를 입히는 방법은 텍스트 값이 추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상위 노출에 좀 더 유리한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적당한 키워드를 넣어야 되는데, 이 텍스트 값이 추가가 된다면 내가 목표했던 글자 수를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 키워드가 더 여러 번 반복돼서 메인 키워드에 노출이 안 되고 다른 키워드에 노출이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링크 기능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표. 표 기능은 정리를 할 때 정말 유용하죠. 하지만 저는 강조 기능에서 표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의사항이나 안내 문구를 넣을 때, 또는 소제목 안에서 다시 항목을 나눌 때 사용하곤 하는데요. 표의 진짜 장점은 시각적인 깔끔함도 있지만 나만의 브랜딩 색을 입힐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퍼스널 컬러를 내 잠재 고객에게 인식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는 셈이죠. 지금껏 표를 잘 사용하지 않았다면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 지도 첨부. 지도 첨부는 플레이스에 내 상호명이 등록이 돼 있다면 반드시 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지도 첨부를 하게 되면 플레이스 상의 블로그 리뷰 수가 카운팅되며 이는 곧 플레이스 순위 상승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글 하단에 지도를 첨부하게 되면 관심도가 높은 고객은 지도를 클릭하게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스 유입량도 같이 늘어날 수 있겠죠. 이 또한 플레이스 순위 상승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 첨부는 반드시 디폴트 값으로 설정해 주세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이거는 템플릿으로 하나 만들어서 저장만 해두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맞춤법 검사. 좋은 글은 퇴고에서 나온다. 글을 업으로 삼는 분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퇴고가 가장 중요하다고요. 특히 맞춤법이 엉망이면 내용의 신뢰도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분을 투자하지 않아서 신뢰도가 50% 이상 깎이는 경우는 우리가 막아야겠죠. 글을 완성했다면 발행하기 전에 여기 도구에 있는 맞춤법 기능을 활용해 주세요. 이 기능이 완벽한 건 아니지만 정말로 잘못된 오탈자는 바로잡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행 전에 딱 1분만 시간을 맞춤법 검사에 활용해 주세요. 열 번째, 톡톡 첨부하기. 톡톡 계정이 가입되어 있고 블로그와 연동을 해두어야 첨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리 고객분들 잘 아시지만 전화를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채팅으로 가격을 문의하거나 예약 상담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럴 때 유용한 기능이 바로 네이버 톡톡입니다. 물론 카톡 채널을 연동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만 우리는 지금 네이버 플랫폼 안에서 사용하는 블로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내부 플랫폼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톡톡 기능은 꼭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블로그 도구 활용법 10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다른 사람에게 많이 나눌수록 저 또한 성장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가진 지식과 노하우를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아낌없이 나누려고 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블로그 기초 지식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더 도움이 되는 블로그, 마케팅, 브랜딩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로그 퍼스널 트레이너 웅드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